오늘 아침부터 시작해서 저녁까지 호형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근데 호형이 오늘 안 오는 건 아니겠죠?
그러니까 호형이 빨리 와야 되는데.
<laughs> 안 오면 그냥 우리 식사하고 그냥.
식사하고 어,
맞다.
근데 왜 와서 뭐 하는데 지금?
안 추우세요?
왜
반팔을.
어, 찍지 마. 축구 아니야. 이거 안 좋아해.
형의 일상을.
축구하는 건 좋아해. 나 축구장에 있을 때.
아니 아니 아니. 축구 오늘 재밌는 게 무리뉴랑 포체티노랑 상대 팀에서 뛰어요.
아, 오늘 내전인가요?
네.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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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오, 두 번째. 와. 와.
진짜 찍는 거야, 왜?
네.
진짜 찍는다고?
네.
일 안 해?
이게 일이에요.
축구하는 거 찍으라고, 축구하는 거.
샐러드.
오. 대매미야.
일단 이거 드시고 차세요, 많이.
괜찮아. 형 바빠 오늘 할 거 많아.
바쁘면 좋아요.
링가드, 너 지금 이거 찍을 시간 있어?
저 지금 아, 축구 연습이요?
너 가서 축구 연습해야지.
일보 다 축구인가요?
형 가서 편집을 해라고 해. <laughs> 축구 연습을 하라고 하면.
아, 이래야 돼, 나와.
여기서?
오, 오.
알바 해야지. 출근.
어, 어, 열일.
오셨습니까, 형님? 오셨습니까, 형님? 안녕하십니까, 형님? 팔 이렇게 내려줘야 돼요. 뭐죠, 이거는?
건강, 건강식품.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피시 오일 써있잖아, 피시 오일. 그리고 종합 비타민, 칼슘. 근데 이거 먹으면 이제 좀 배가 부르지. 어, 이거는 밀크시슬, 이건 비타민 D. 나중에 먹는 이유가 있었어. 잘못 샀거든. 알약을 샀을 때 가루약을 사갖고. 아, 여러분 아르기닌을 먹으면 좋아요. 이게 혈관 확장, 확장도 되고 운동 능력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알약을 사세요. 가루 이렇게 불편합니다.
또, 또 뭐 드시나요?
그렇죠. 이거 제 밥이에요, 여러분. 그래.
어,
냉장고 소개죠.
와,
이거 이제 건강식품, 여기 계란, 닭가슴살, 고구마, 이제 잡곡, 잡곡 같은 게 다 들어있어.
이거 고체티노가 먹는 그거 아닌가요?
고체티노가 먹는 거. 이제, 이제, 이제 그런 게 없어, 이제. 호영이 먹는 걸로 바뀌죠, 이제.
형님, 그거 제 건데요?
고체티노 거예요.
와, 와. 형님, 맛있게 드십시오, 형님! 꿀대가요? 밀착 취재네요.
링가드 일로 오세요. 몸을 위해서 먹어야죠. 축구 너 구독자들이 다 기대하고 있는데 너 파워슈팅 해야 되죠. 그러면은, 그러면은, 아, 또 하고 또 이거, 아, 이거 할 거예요, 지금? 파워슈팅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죠, 해야죠.
혀에 딱 얹힌 다음에 그 바로 먹는 게 좋아요. 근데 경욱이 원래 쓴 걸 못 먹는데, 근데 진짜 자기 몸 생각해서 억지로 먹는 거예요. 이게 슈팅 잘하고 이제 몸, 뭔가 보여줘야겠다는 의지로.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저희는 이제 뭐 하는 거죠, 지금? 그렇죠. 이제 롤 분석. 링가드는, 링가드는 지금 <laughs> 전혀 저희 시작이 아닌데 이제 롤 분석을 하는 거죠. 롤 분석. 여기는 또 제라드. 제라드 피디님 여기서 또 여기서 편집하고 있어요. 여기서. 어유, 고체티노 여기 있습니다. 고체티노 카톡을 하고 있다 지금 갑자기 확 닫았죠?
아, 아니, 아니, 아니.
카톡 있다가 확 다. 저, 원래 너 이거 책 꺼내주는 거 처음 봤는데 지금 갑자기 그게 나와있네.
많이 이렇게, 이렇게 해놔야 돼요. 이렇게 딱.
아, 이제 이건 출시 예정이고, 일단 입어봤는데 사이즈랑 핏이 너무 좋아갖고, 어, 칠 부 바지? 이건 칠 부 바지. 이거 출시가 돼. 이제 몇 주 안에 나오지? 그냥 우리 중독 배치 얘기하면 돼. 어차피 근데 중츠 바로 출시시키고 예약 발송 가고 유월, 오월쯤에 이것도 같이 나가면 될 것 같아. 넌 축구 연습하라 그랬지? 어?
아, 편집보다 축구 연습.
아, 백화점도 가야 되는데 이따. 뭐 사진 찍을 일이 있어갖고 근데 옷이 없어가지고 음. 사진 찍으러 가야 되는 거야. 계속 온 힘을 더 쓰는 거죠. 계속 뺏는 거야. 내 힘을 써도 볼을 계속 뺏으니까. 딱 여기 보면은
와, 차에도.
단백질바, 라이트, 칼로리 밸런스. 에너지나 이제 단백질이 빠졌을 것 같을 때 계속 충전을 시켜주는 거죠. 약간 저 스타일 비슷하지 않나요? 이런 스타일로 카카오톡.
표정부터 표정부터 다른데요? 미소를 띄워주셔야 돼요.
지금 상당, 지금 상당히 행복해 지금. 어, 이것도 그냥 미팅 다닐 때 입기 좋은데? 어, 이것도 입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괜찮은데?
저랑 똑같은 거 입으셔가지고 이런 거는 솔직히 그냥 앞에 살짝 넣고 입으시는 게 훨씬 더 예쁘긴 합니다.
아, 그쵸. 어, 알겠습니다. 제 패션이 약간 뒤져졌었나 봐요. 오케이. 이걸로 하겠습니다. 가자. 근데 오늘 나는 원래 한 매장만 오기 때문에 이제 끝입니다. 가야 돼요.
아, 저희 쇼핑 안 하나요?
지금 운동하러 가야 돼. 지금 시간이 없어요. 지금 운동 선생님 기다리고 있어요. 아, 여기가 손흥민 선수도 와서 이제 여기서 운동을 하고요.
진짜요?
진짜로.
음바페도 왔었나요?
음바페는 온대요. 운동할 때 그래서 비씨엘을 이제 챙겨 먹어야 돼요. 수분 보충을 이제 천 밀리리터 이상 해줘야 돼. 근육을 많이 쓰기 때문에. 제 입으로 관장님이세요. 헐크죠 거의. 오늘 운동 뭐 하나요, 형님?
오늘은 가슴 운동이랑 어깨 운동이랑 복근 이렇게 할 거예요.
가슴 운동.
오, 오, 어, 어.
오, 근력 운동이 끝나, 끝나면은 두 시간 이내에 이제 프로틴을 섭취해줘야 돼요. 화났어. 빨리 가야 돼. 미팅 있어.
카드 잘 썼습니다, 형님.
자기소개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비씨 스포츠 플러스에서 활동하고 있는 박지영입니다.
와.
와!
아, 찹찹.
좀 보여드려요.
아, 찹찹.
협찬을 좀 해드리고 싶어서 연락을 드렸는데 고알레 즐겨서 구독하다가 또 대표님만 좋은 거 쓰시면 안 되잖아요.
와. 와, 그렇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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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laughs> 우리 구독자분들도 좀 쓰셔야 되니까 선크림 말고도 저희가 두 개 제품이 더 있어요.
그렇죠.
이거는 올인원 스킨케어, 이거는 올인원 클렌저.
어.
얼굴이랑 body wash가 한꺼번에 되는 남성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음, 댓글 남겨주신 분께 선물 주신대요. 이거 세트 한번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미팅 왔다가 갑자기 유튜브 보시고. 자, 자, 자. 아홉 시에 경기가 있기 때문에 밥은 항상 세 시간 전에 먹어줘야 돼요. 저는 참치볶음밥. 방울이 뭐 먹어요?
저도 참치볶음밥. 호형과 같은 걸.
선수들은 그렇게 먹어요. 그래갖고 세 시간 전에는 뭘 먹냐? 탄수화물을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
음,
밥, 파스타, 국수.
어,
보통 그런 거 많이 먹어요. 저는 이제 축구하기 전에 항상 여기 와서 참치볶음밥을 먹어요.
그러니까요.
지금 계란, 계란 하나 더 서비스요. 계란이 두 개가 올라가거든요.
원래 원래 뭐 좋아 뭐 좋아하셨어요?
국수 먹고 그리고 밥을 먹었는데 된장찌개에 두부랑 그냥 뭐 맵지 않은 거 말아갖고 그냥 먹고 그리고 바로 이제 경기 가고.
어, 박무리뉴는 뭐 먹었어요?
파스타, 스파게티, 스파게티 먹었죠.
아, 파스타, 오. 체력이 정진되나요?
그만 찍으라고. 야, 그만 찍어.
너네 뭐 먹어야 될 거 있어. 음료수 하나씩 사줄게 내가 너네 둘. 원래 경기 전에 몬스터 먹어주면 좋거든요.
아, 그거 저희는 근데 경기를 하지 않아요.
아니야, 경기한다는 식으로 해야 하기 때문에 약간의 몬스터 씨에프가 들어왔다는 느낌으로 딱 해갖고 이제 원샷 때려주세요.
아, 근데 이거 탄산인데 이걸 어떻게 원샷을
할 수 있어요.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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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몬스터 씨에프. 어허 어허. 아, 실패.
드디어 빡빡한 하루의 마지막 일과인가요?
네.
행복한 시간, 축구하는 시간. Let's go!
아,
아,
뭐야, 몸매가 지치면 어떡해. 어, 살아나네요, 지금 이제. 축구, 축구.
고체티노 맴매해주는 날.
맴매 해줄까요?
네, 오늘 맴매해주세요.
알았습니다. 린가드가 맴매하려면 해야지.
<laughs> 어, 오늘 울산 듀오.
네, 울산 듀오 오늘 호영, 울산 듀오 vs 호영.
울산 듀오.
형 오늘 골 한 번 못 찬다.
오늘 약간 <laughs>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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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박무리뉴 공을 안 뺏겨요.
어허 어? 우와. 우와. 야. 야. 어?
자,
야.
깰꼼했어요. 깰꼼.
와.
어, 어땠나요?
일상이 운동이야.
네.
아, 운동이 너무 안 되네. 어? 열심히 뛰면은 백 퍼센트 해도 돼? 백 퍼센트 해도 돼? 이 사이즈까 봐.
약간 울산 듀오 대 경희 듀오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아, 그렇네. 이러고 이러고 뛰어도 이기지. 이러고 뛰어도 이기지. 이러고 뛰어도 이기지.
또, 또, 한 번 더.
어.
오. 오. 더 가자, 볼장이 더 가, 더 가, 더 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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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끊었는데?
진짜 미친 사람 같아요. 이 정도면 다시 현역 복귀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오, 두 번째. <laughs> 오.
오, 고레리노. 아, 부드러웠어요. 고레리노 했어요. 고레리노.
오. 아. 어, 오형 마크, 오형 맨마킹. <laughs> 와. 와. 오. 와. 아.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laughs>
제가 잘했죠, 형님?
오늘 운동 끝났습니다. 빡빡한 하루 끝.
아, 온,
빡빡한 하루 이 편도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안녕. 한 번 더 할까요?
아.
빡카님?
아, 뻑뻑해요.
<laughs> 어?
못하겠습니다.
약간 이게 저희가 빡빡해져
어?
예, 이 콘텐츠는 안 되는 거예요.
버렸어요. 네. <laughs>